우리가 말하는 다 녹음되는 거지?
화이팅!
어, 이제 시작했어.
박준규 자책골 넣어라.
박준규 미워. 장세현 미워.
장세현 자책골 넣어라.
박준규, 장세현 저주할 거야.
현이 좀 더 중앙으로 와서 찍어도 될 것 같아.
네.
이동하렴. 조심하렴.
이 하얀색 누구지?
이 하얀색?
제일 왼.
민찬이란 친구.
아, 1학년.
여민찬.
누구 누구?
와. 오른쪽!
여민찬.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아니, 범식이 오빠.
아, 방금 좋았는데 저 볼만했는데.
뭐야? 아, 웃겨.
깜짝이야. 오빠 그 목소리로 준규가 공 잡으면 방해해주면 안 돼?
어른찬.
아, 그렇지.
그니까.
<laughs>
약간 혼선하자.
파민 줄 헷갈리게.
우리한테 패스 주게.
어, 뭔가 파민 걸로 헷갈리게 하자.
저기요 저기요 해야겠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랬는데 우리 애들이 준규 세현한테 패스하는 거 아니겠지?
그니까 자기들 헷갈려가지고.
어.
준규
와, 이제 그 저거 뭐야? 엄지 뚫린 장갑 필요하겠다.
창호 역겹다. 창호 옆에.
까비.
손시려?
아, 아깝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곧, 이제 곧.
이제 진짜 필요할 듯? 우리도 언니 한 11월부터 끼지 않았나 장갑?
음. 그랬던 것 같다. 맞아.
그때 언제 한번 개 추웠을 때가 11월 중순인가 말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때가 개초였는데
근데,
족바 입고.
그 의왕 쪽.
근데 오늘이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오는 경기 아닐까?
그렇지 않아?
맞아.
아무래도?
<laughs>
그 전에 한 번도 없나? 다음 주에 없나?
다음 주? 다음 주 모르겠다. 다음 주에 병축하고
나 아직 둘이 유진을 보낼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다고 막 은퇴했다고 동아리를 나갈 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아, 그건 아니지.
그럼 됐어.
병추는 안 나올 듯.
아니, 그건 괜찮아.
이게 5천 원만 냈지.
뭐 5천원만 낼 듯.
동아리만 안 나가면 돼.
아, 동아리 안 나가지.
나 약간 그거 있어가지고 둘이 유진 그거 뭐지? 떨어져 있는 거 싫어하는 거 뭐라 하지?
분리불안?
어, 분리불안.
왜 언니는 6학년 됐나? 하나도 나는 5학년인데 뭐야.
나 분리불안 있어.
와, 역시 세현이야.
아, <laughs> 역시 장세현.
역시 피는 FC팜이야.
확실히 잘해.
진짜 피는 못 속여.
확실히 잘해.
확실히 잘하네.
아, 오늘 골키퍼 지훈이야?
지훈이 아니야 저거? 지훈이가 왜 키퍼를 맡고 있지?
아니, 내가 지훈이한테 한 골 넣어달라 그랬는데 큰일 나겠네.
지훈이가 한 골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저 8번이 누구지? 8번이 창모 오빠 아니야?
우리 8번?
응.
어딨지?
어딨어?
저거 저기.
저 탑에?
응.
누구지?
8번 창모 아니었어?
또 민찬이인 거 아니야?
성훈 아니야.
성훈이 아니야.
누구세요? 8번이.
헤어밴드 했는데.
아니, 오늘 <laughs> 정훈이 오빠 왜 이렇게 커엽지?
정훈 오빠 패션 보소.
<laughs> 그니까.
아,
아니, 정훈 오빠 패션 약간 저축 패션 아니야?
저축 패션.
아, 개웃기다.
입김 난다.
그러게.
헐. 날씨 개이상하다.
이게 북쪽의 추위다, 야.
그니까 아, 남쪽 사람 전혀 안 되고.
아니, 북쪽이라니까 자꾸 북한 사람 같잖아.
나에게 너무 북방이야 여긴. 여기 벚꽃도 늦게 피고.
김해에 비해. 김해 벚꽃 언제 펴?
여기는 3월 20일쯤.
아, 진짜?
그러면 그 벚꽃,
오미.
벚꽃이 꽃말이 중간고사 아니고 그 수도권 중심이네.
나는 그래서 그런 말을 하길래 아 벚꽃이 지면 중간고사를 치는 뜻이구나.
그니까.
나에게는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3월 25일쯤이 완전 만개라서
아, 진짜? 아.
벚꽃이 피면 중간고사 공부를 시작해. 근데 여기는 벚꽃이 피면 중간 치더라고.
Oh my god. Oh my god!
깜짝이야.
저거 준규 오빠지?
오랜만 저거 준규지.
저거 준규지?
박준규 그만해.
박준규. 박준규 그만. 아니, 난 이대수 선배님이 돌아오시면 좋겠어.
그러게. 수업하는 것 같아. 저번에
축구 예전에 흥률 입었어
아 그래?
그니까, 왜 이러셨어?
야구하느라고.
그 동호회에서 야구 연습하는 게 목격됐대.
아.
헉.
나이스.
아니, 야구공도 공이지만 축구공도 공인데 잡아주시면 안 되나?
근데 하자 부장 아니시? 맞아. 아 그러면 뭐 하자 부장이면 인정해드려야지.
나오는 게 고맙지.
아, 부장이셔?
아, 잠깐.
어 잠깐.
이건 아니지.
아, 그래.
아니 준규 상당히 적극적이다.
아니, 준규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뛰지?
조금 열받네. 아까 낮에 학교에서 만나가지고 오늘 축구해?
이건 아니지. 아니, 난 준규 오빠 교양 축구 듣는 게 너무 웃김.
근데 이게 한 번 더 안 나가면 F라 가지고
6학년.
아, 진짜?
말실수 나왔어. <laughs>
그 와중에 출석을 안 했어?
뭐, 왜?
뭐야?
네네네.
내 교수님이 그거 보고 놀랬겠다. 학번 보고 놀랬겠다.
응? 1층?
그러니까 2호가 있는 와중에.
1층?
뭐야?
17 뭐야?
어, 잘 찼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안 돼, 장세!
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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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세현 비켜, 장세현 비켜. 아, 박준규 그만해! 박준규 그만해! 아, 박준규 하지 마! 아! 아! 아, 진짜 박준규 장세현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진짜 짜증나게.
박준규 우. 와, 지훈이 잘했다.
아니, 진짜 우리 야유 작전 써야 될 것 같아.
아, 웃긴다.
준규를 이런 식으로 응원해본 적은 처음이야.
그만. <laughs>
하지 마.
뭐야, 뭐야, 뭐야.
하지 마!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창호야.
아, 재밌다 오늘. 잠이 확 깼네.
언니 오늘 어디 응원해?
나?
응.
오셨어?
가생팀.
어. 근데 안 뛰어.
아, 그래?
나이스.
아, 그래. 아, 저기 계신. 어, 맞네.
아,
내 얼굴 익숙해. 내적 친밀감.
인정.
왜 안 지셔?
오늘 시험 끝나고 막 감기 걸리고.
아, 그니까.
그래도 오셨네.
현성이는 안 왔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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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뭔데, 뭐야?
옵사 아니야? 나이스.
그만해라.
괜히 넣어보는 거 봐. 아유.
으, 아으 준규.
야,
아으 준규.
준규 오빠, 이거 보고.
그거 보지 마.
보지 마.
<laughs> 보지 마. 그거 올릴 때 그 누구 차단해서 못 올리나 유튜브?
화이팅 화이팅. 진짜 화이팅.
그 설명란에 박준규 시청 금지 적어.
그니까.
못 보게 해야 돼.
근데 그 판 계정이 세현 오빠 계정이잖아.
맞긴 해.
맞네. 어, 그럼 이제 어떡해?
뭐 계속 써야지 뭐. 그래 뭐.
근데 그러면 유튜브 올릴 때 항상 세현 오빠한테 보내서 올렸어?
아니 그냥
그냥 로그인 돼 있을걸?
나이스.
어.
아,
어이구.
어이구 누구예요?
성수?
어우 씨.
24번 좀 잘했네.
제발 그만, 제발 그만.
나이스.
뭐야, 누구야,
Good.
상호? 아, 정훈이야?
정훈.
아니, 정훈 오빠 오늘 괜찮다니까.
정훈이 오빠 안에 입은 좀 뭉클해서 좀.
근데 정훈이 오빠 등번호 왜 59번이야?
저게 태현이 농구복 등번호야.
어, 난 약간 5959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
저기서
짜증나는데. 태현이 등번호 따라하는 게 낫다.
차라리 그게 낫다. 자기 스스로 5959라고 한 걸 차라리 진짜 화난다.
아, 진짜?
헐.
자기 스스로? 아, 그건 좀
아니 그거 아닐까? 목표 몸무게 59.
오. 아.
그러니까 더 나가서 덜 나가서?
더 나가서
아.
아!
인지달성이 또.
와.
아! 제발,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준규 그만.
오늘 공부를 덜 했네.
그러니까 국시 공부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하는 거 봤는데 덜 했나 보네.
화이팅 화이팅.
다시 안 본다.
고민아.
저 8번 누구지?
진짜 오늘 8번 누구야?
1학년. 1학년인데. 내가 모르는 1학년인데.
아, 정규이다.
아, 제발.
장세현 하지 마.
장세현 진짜.
어. 와, 근데 날씨 추워져가지고 또 다치면 세게 다치겠는데?
부상 위험이. 맞아.
상호가 다쳤을 때도 딱 방금 때문에 저기 아직도 기억나. 그 생생한 현장이.
Oh my god.
쾌유를 바랍니다.
딱 작년 이맘때쯤 아니었어?
잠깐만, 저기서 프리킥이야?
아, 제발.
누가 차?
박정규야?
아, 진짜.
아, 뭐 하는데? 진짜 종규가 차?
에이.
입김 나온다.
박규가 찰 것 같은데.
입김 나온다.
<laughs> 진짜. 진짜 이건 아니지.
이거 터지겠다.
<laughs> 아, 재밌다.
이건 아니지.
팜 대 팜.
팜 대 팜. 나 자신과의 싸움.
종규, 의리를 지킬 것인가?
의리 지켜야지.
배신할 것인가? 아! 우와!
야야야.
나이스!
아. 예.
역시.
오.
오. 민찬이야?
아니요.
예준이?
예준.
예준이? 예준이가 언니랑 나랑 왔을 때 열심히 하지 않았어?
경기?
어.
언제 새벽에 그때?
몰라, 기억 안 나.
그랬던 것 같아. 아침에.
나 1학년도 헷갈려.
맞아. 아직도 헷갈려. 그냥 헷갈린 상태로 끝날 듯.
어. <laughs>
뭐, 상관없지. 아, 졸성이 재밌겠다. 어디 하지, 그래서?
어.
이제 전화해야 되는데.
근데 진짜 갈 데가 없더라.
그니까.
그냥 뭐 감성이 제일 무난? 투표 그 수요조 다 했나?
그거 장소 정해지고 올리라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인원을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인원을 해야
알아야 예약을 하지.
그래, 그럼.
내일 인원 할게.
아! 아! 안 돼!
아, 그러지 마! 아, 오늘 정훈이 오빠 좋은디?
근데 오늘? 왜 이러는 거지?
아니, 의욕이 넘침.
괜히 더
저 두 명 쳐다보는 게 왜 이렇게 웃겨?
짱나, 짱나.
킹받.
종교 마킹하는 거 개웃겨.
아, 이러지 마.
뭐야?
뭐야?
이건 뭐야?
뭐야? 뭐지?
아닌 거 아니야?
들어갔나 보다.
너가 넣었는데.
나무가 넣었어?
엥?
아니 다시 차게 하죠. 다시 차셔야죠.
너 무슨 상황이야?
안 들어간 거지?
아니,
안 들어갔고 다시 차는 상황이래.
왜 안 들어갔지?
나무를 맞았다나?
아,
그런 사건이.
성령이 좋다. 한두 번 잘하는데. 나이스!
와.
야, 이정훈.
예. 아니 오늘 정훈이 오빠 좀 좋아.
정훈 대 준규네 그냥.
오, 나이스!
오, 정훈이야, 정훈이야.
와! 아니 정훈이 오빠 진짜 오구오구 해줘야 돼.
방금 좀 아팠어 근데. 정훈 대 준규.
오늘처럼 정훈 오빠가 잘생겨 보인 적이 있었나?
저번에 정훈 오빠 청순하다 했잖아.
얼굴 안 보여서 그런 거지.
그때는 청순한 거였고 오늘은 잘생겼어.
왜 그랬어?
이청순.
맞아, 이청순 때가 그때 댓글도 달리지 않았어? 이청순?
어,
어, 나이스.
저 흰색 옷 누구지?
어디 흰색?
반바지, 빨간색 있는 반바지.
그게 도준우랑 깨?
어.
아까 맞아. 8번이 진짜 누구지?
아, 저 이정훈.
아, 제발 이정훈! 아, 성준! 아!
아, 아니, 뭔데?
야, 오늘 성준 미쳤네.
잘하네.
야, 지훈이가 이렇게 예쁘다.
어, 잘못했다.
예쁘다 하자마자 잘못했어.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와.
아, 예, 예.
그래, 오!
Nice nice.
와, 몸을 아끼지를 않아.
미쳤나?
열정 넘치는 사나이라 괜찮아.
외국인이 너무 잘한다는 것 같아. 저 사람은.
아니, 근데 솔직히 봐봐.
오.
어머!
어머.
아, 괜찮아.
이정훈 잘하는데?
야.
아니, 오늘 정훈 오빠의 날이다.
재밌는데 오늘? 뭐야?
정부장 대 협부장.
그니까.
그러니까
부장 미러전.
이정훈 대 박준규야. 너무 재밌어. 너무 추워진다.
그지?
어,
춥고 졸리고 배고프고 난리 났네.
그지야.
<laughs>
오케이.
우와.
나이스.
어, 예.
어떻게 잘 못해.
그래도 잘 버틴다.
아이고.
아, 제발.
몇 분이야?
몇 분이야?
14, 15분.
15분.
꽤 많이 못하는데?
애들 완전 춥던데.
빡세다.
괜찮아.
추워.
아, 내가 먼저 가볼게.
지금 하얀 후리스가 민찬인 거지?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요!
Oh my god, oh my god.
<laughs> 쳤는데.
나 나올 줄 알고.
너무 잘해?
내 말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오!
아, 오늘 지훈이 좋다.
지훈이 뭐야? 소리 많아.
집중력이 좋아, 집중력이.
와, 방금.
나이스 나이스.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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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싸가지. 혹시 방금 싸가지라고 한 걸 묵음해줄 수 있나?
아무래도 못하고.
삐.
왜 이렇게 근데 크다. <laughs> 골격이 크고.
확실한 것 같아.
와.
태훈이다.
예.
진짜 이정은 뭔데 오늘?
아니, 오늘 정훈 오빠가 너무 좋다.
개 힘들어 보이는데, 근데.
세상에.
진짜 정훈
저거 귤 매겨, 귤 매겨.
귤의 힘인가 봐. 고향에서 올라온 걸 먹고.
귤이 너무 초록색인데? 거의 잔디 색깔이랑 똑같아.
청피다, 청피.
청귤인 것 같아.
오늘 생약에서 딱 진피, 청피 배웠거든?
청귤이 저렇게 커? 야, 너네 진짜 빠르다.
우리?
응.
그런가?
어!
아, 아.
뭐야, 오늘.
오늘의 MVP 정지훈님?
아니, 지훈이 손에 자석 단 거 아니야?
이정훈님?
지훈이 새로운 재능에 눈 뜬 거 아니야?
그니까.
그니까. 어이구.
너무 없다, 여기가.
아, 진짜 저 8번 누구지? 진짜 궁금하다.
지훈이가 거의 포스트 조현우야.
조현우가 누구지? 아.
그 머리 희한한 골키퍼.
귀찮은.
그 골키퍼.
그 선크림 바르는.
어. <laughs>
민찬이?
어, 후레스가 민찬이.
민찬이는 이사학번 아니야?
어, 이사.
근데 저 8번이
나도 궁금하네. 누구지?
8번?
응.
8번이 어딨어?
저기 헤어밴드.
헤어밴드?
아, 저 글자도 안 보여.
소거법으로 내가 찾아볼게.
태용이도 오늘 없구나.
태용이 저거 아니야? 7번?
아니야, 태용이 오늘 뛴댔는데?
태용이 7번이야, 7번.
아, 저 7번이야?
어.
나이스.
진규가 창호 목소리 듣고 헷갈려가지고 창호한테 패스했어. <laughs>
아.
어, 잠시만요.
어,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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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하지마, 하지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
괜찮아, 종균 아니야.
그래, 그래, 준비 아니야. 어, 지훈이 뭐 좌절 모드.
괜찮아, 괜찮아. 지훈아, 너 여태까지 잘했어.
아니, 10번 만에 한 번 쳤는데.
어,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여워.
잘 찼는데, 괜찮아.
난 지훈이 아직도 그 축구를 잘하고 싶어서 생각나.
지훈이, 지훈이 너무 키워가지고 너무 잘 드러나. 귀여워.
얼라야, 얼라.
재밌는 친구. 빨리 8번 누군지 알려주라.
내가 가까이 오면 <laughs> 알려줄게. 나 진짜 소거법 시도했는데 안 됐거든?
아니, 좀 더 멀리 있어. 나도 글자가 안 보여.
아니, 나는 저 채연이 약간 성훈이 같은데,
아니, 성훈이 좀 더
성훈이 언니 오늘 없다니까?
조태영인가, 그럼? 아, 조태영인가?
그럴 수 있겠다. 성훈이 좀 더 키가 커, 저기서. 다리가 좀 더 길어. 아니, 그, 키가 크다는 뜻이야.
너 지금 재영이 다리 짧다는 거야?
아! 어, 24번 뭐지?
아니, 24번 뭐야? 24번 뭐 하는 사람이야?
뭐지? 24번님.
그래도 세윤 중규는 아니라 괜찮아.
그래, 응.
24번님이 잘하시네.
박종규가 넣었으면 정말 화났을 거야.
만약에 세윤 중규가 했으면 나 그 즉시 눈물 흘리면서
가운데 가로질러요. 깽판쳐.
응, 바로 난입.
이 경기는 취소 일세.
그 우산 들고 야구장 난입하는 아저씨 마냥. 말하라고.
창호는 괜히 따라해보고 싶어.
아니, 외국인 용병은 너무했다 아님?
또 24, 4, 또 24.
아, 24번 이제 그만. 24번 이제 그만. 나 너무 무서워.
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24에 42에 난리 났네, 완전.
아니, 24번 너무 무서워.
몇 분이야?
20분?
곧 25분인가?
응, 응.
S리그에서? 뭐가 20분이지?
저녁제.
21분.
아, 아. 아우, 헷갈려. 어, 언니 내년에 저녁제 안 올 거지, 그러면.
어, 골키퍼가 바뀐 거 아니구나.
어, 나도 안 가도 되잖아. 학생회도 끝났고 뭐. 다 끝났는데?
그래도 본선 진출하면은
본선 가면 갈게. 본선에 간다면.
히히. 너무해.
경기는 심심하면 보러 갈게.
가자, 가자, 가자.
나 24번 누군지 물어보고 올게.
어, 어, 제발 물어봐줘.
귀여워.
눈에 생각났다가 또
귀여워. 그니까. 두다닥. 아니, 축구 보시라고요, 유진아. <laughs>
너무 진짜. 나도
아, 주후에 패딩이 없었으면 나 지금 바로 얼어 죽었다.
아니 오늘 왜 아무도 족발을 안 입고 왔대? 나 원래 이거 예지권 패딩 안 빌렸으면 그냥 누군가가 입고 올 족발을 주워서 입으려고 했는데.
응. 맞지? 아니, 저거 돗바 아니야?
빌리기 잘했다.
저 검은색?
아 그런가? 저거 왠지 정창호일 것 같아.
24번이
그냥 바로 왔어? 얘기하다 왔어야지 언니.
뛰었어?
아니 24번이 그 외국인이래.
어.
아 진짜?
아, 어디?
원래 잘하는 사람인가 봐.
그럼 그 잘하는 외국인 잘하는가 보다.
키 키르기스
아, 그 선출?
키르기스스탄.
몰라 몰라.
그 준규 오빠가 선출 있다 했었던 것 같은 키르기스스탄?
아닌가?
우와 근데 왜
성균관대 가는 거지?
그러게,
어쩌다가 이 먼 곳까지?
그러게.
대단한데? 진짜 잘해.
제발 24번 이제 그만.
우와
너무
근데
외국인이신지를 너무 잘하신다.
무서웠어.
언니 왜 바로 왔어?
한번 저희 적진에 가서 떠드니.
<laughs> 아, 귀여워.
오케이 합격. 방금 테스트였어. 방금 테스트였어.
공과 사를 확실하게 구별하는 여자.
너무 좋아. 이걸 안 넘어가네. 창호야, 창호야,
창호, 창호, 창호! 괜찮아.
잘했어. 멋진 도전이었다.
맞아. 일단 저기까지 갔다는 것만으로 잘했어.
그래, 시도했으니 되었어. 우와, 10월인데 패딩을 입고 덜덜 떨고 있다니.
아니, 완전 여름, 가을, 겨울 이거야.
<laughs> 봄은 없어 그냥.
<laughs>
정훈이 오빠 오늘 약간 감자 같다. 잘 깎은 감자 같네.
깜짝보이.
안에 옷을 입어서 좀 작아 보이는 거지 유니폼이? 약간 옷을 두꺼운가 봐.
글쎄, 그런
유니폼이 유독 작아. 여름에 비해.
옷이 아무래도 겨울이 그치 안 해도 해줬으니까.
야, 민찬이 오늘 열심히 한디.
어이구.
오미, 오미.
아우, 준규, 준규.
와, 진짜 잘하신다.
아, 제발.
어, 강재현이
24번 나 너무 무서워요.
반응하게 되네, 계속.
아, 그만, 그만. 오케이.
지훈이 너무 불안한데?